구십오억 보험금 때문에 임신 일곱 개월 아내를 위장 교통사고 살인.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법률 호기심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판결문 속 드라마입니다. 한 사람의 목숨값이 구십오억 원이라면 그것도 내 가장 가까운 배우자의 생명이 누군가의 욕심 때문에 끔찍한 방식으로 사라졌다면 어떨까요? 졸음운전으로 위장된 교통사고, 알고 보니 치밀한 보험 살인? 오늘은 임신 일곱 개월 된 아내를 무려 구십오억 원의 보험금을 노리고 잔인하게 살해한 남편의 충격적인 사건을 들려드릴 거예요. 초범은 무죄가 났지만 결국 진실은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판결문 속 드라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사건 소개. 여기 사업 실패로 거액의 빚을 지고 있던 김태준 씨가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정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으로 보험금을 택했습니다. 그는 이전에 두 번의 이혼 경력이 있었지만 이내 세 번째 부인인 외국인 여성 미나 씨와 결혼합니다. 미나 씨는 김태준 씨와의 사이에서 임신 일곱 개월째였습니다. 결혼 후 김태준 씨는 미나 씨를 피보험자로 하는 생명보험에 무려 열한 개 회사, 스물다섯 개 보험 계약을 가입했습니다. 보험료만 매달 수백만 원에 달했고 미나 씨가 사망할 경우 김태준 씨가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은 무려 구십오억 원에 달했습니다. 그는 이 엄청난 보험금을 노리고 아내를 살해할 끔찍한 계획을 세웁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의 새벽 김태준 씨는 임신 일곱 개월의 미나 씨를 조수석에 태우고 고속도로를 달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안전벨트는 단단히 매고 미나 씨의 안전벨트는 풀었습니다. 그리고 비상정차대에 정차되어 있던 팔 톤 화물트럭을 향해 의도적으로 돌진했습니다. 미나 씨는 이 충격으로 현장에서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김태준 씨는 자신이 졸음운전을 했다고 주장하며 이 사건을 단순 교통사고로 위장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그가 아내를 살해하고 보험금을 편취하려 했다며 살인과 사기 혐의로 김태준 씨를 기소했습니다. 그러나 일 심 법원은 뜻밖에도 김태준 씨에게 무죄를 선고합니다. 핵심 쟁점 설명, 판시사항과 판결 요지 쉽게 풀기. 자, 여기서 법원의 판단이 아주 중요합니다. 핵심 쟁점은 이 사고가 김태준 씨의 고의에 의한 살인인가 아니면 단순 졸음운전 실수인가 였습니다. 구십오억 원 그 엄청난 금액이 살인의 동기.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던 김태준 씨의 사건은 검사의 항소로 다시 법의 심판대에 오르게 됩니다. 항소심 법원은 일 심의 판결이 사실을 오인한 잘못이 있다며 그 판단을 뒤집고 다음과 같은 강력한 근거들을 제시했습니다. 압도적인 보험금, 충분한 살인 동기. 무려 구십오억 원에 달하는 보험금은 김태준 씨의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할 때 충분히 아내를 살해할 만한 강력한 동기가 된다고 보았습니다. 돈에 대한 그의 집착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죠. 미나 씨는 살아있었다. 일 심에서는 미나 씨가 사고 전에 이미 사망했을 가능성도 언급했지만 항소심은 사고 직후 검안 의사의 진단과 사고 전 미나 씨의 진료기록 등을 토대로 미나 씨가 사고 당시 살아있었으며 사고로 인한 충격으로 사망했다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치밀한 계획과 살인의 고의, 고의적 충돌. 김태준 씨가 고속도로에서 정차된 차량을 인지하고도 피하지 않고 그대로 추돌한 점, 안전벨트 미착용, 자신은 안전벨트를 맸지만 조수석의 미나 씨는 안전벨트가 풀려있던 점, 충격 부위 트럭의 좌측 후미를 승합차의 우측 전면으로 들이받아 미나 씨가 앉은 조수석에 치명적인 충격을 가한 점, 이 모든 정황은 김태준 씨의 졸음운전 주장을 일축하고 치밀하게 계획된 살인임을 입증한다고 보았습니다. 한 문장 요약법의 눈은 정황 증거로 진실을 꿰뚫었다. 결국 항소심은 김태준 씨에게 살인의 고의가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사건의 결말과 시사점. 항소심 법원은 일 심의 무죄 판결을 파기하고 김태준 씨에게 살인죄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이제 사건은 다시 하급심으로 돌아가 형량을 최종적으로 정하게 됩니다. 한 문장 요약. 탐욕은 결국 파멸로, 법은 언제나 진실을 향한다.
어떠세요, 여러분? 이 판결은 인간의 극단적인 탐욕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 법이 꼼수와 위장 뒤에 숨겨진 진실을 찾아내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생명은 그 어떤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고귀한 것입니다. 보험금이라는 물질적 이득을 위해 타인의 생명을 해치는 행위는 가장 비난받을 범죄입니다. 법은 직접적인 증거가 없어도 간접적인 증거와 합리적인 의심을 통해 진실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치밀하게 범죄를 계획해도 결국 법의 감시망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이번 사건은 디지털 정보와 과학적인 분석이 복잡한 살인 사건의 진실을 밝히는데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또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오늘 판결문 속 드라마가 여러분의 삶과 법률 상식에 귀한 교훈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판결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